울산시가 수소산업 활성화를 위해 부생수소를 활용한 두 번째 수소타운을 조성합니다. 내년에 국비 등 백이십억 원을 확보해 시월쯤 조성할 계획입니다. 박중관 기자입니다.
이천십삼 년에 세계 최초 최대 규모로 울산에 조성된 수소타운입니다. 기업체 사택 백사십 가구에 일 킬로와트짜리 수소연료전지 시스템을 설치해 수소 생산업체로부터 수소를 공급받아 에너지로 사용합니다. 오 년간 시범 운영을 했더니 집집마다 한 달 평균 만 팔천 원의 전기요금이 절약됐습니다. 연간 백오십 톤가량이던 이산화탄소 배출도 제로가 됐습니다. 첫 사업이 성공적이었다고 판단한 울산시가 두 번째 수소타운을 조성합니다.
어, 원격 제어 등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한 제이 수소타운을 건립하여 미래 수소사회의 모습을 보여드릴 것입니다.
일 차 사업 때보다 규모는 훨씬 커집니다. 일 차 수소타운 인근의 기업체 사택 두 곳 등 참여 가구를 천백오십여 가구로 일 차 때보다 여덟 배가량 늘리고 초등학교와 읍사무소도 참여시킵니다. 내년에 국비 팔십사억 원을 확보하고 시비 등을 보태 백이십억 원으로 사업을 진행합니다. 내년 삼월부터 타운 조성에 들어가 내년 시월쯤 두 번째 수소타운을 조성할 계획입니다. 두 번째 수소타운이 조성되면 수소산업도시 울산으로 가는 발걸음도 한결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. kbs 뉴스 박중관입니다.